네, 반갑습니다. 저는 울산 청년창업농 영농조합법인 대표를 맡고 있는 김민석이라고 합니다. 이 팜잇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내 스마트팜을 활용해 가지고 1차 농산물, 이제 일반 노지에서 아니면 비닐하우스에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신선한 재료로 이제 저희 샐러드, 이 샌드위치, 그리고 팜잇 착즙 주스까지 이렇게 이제 손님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고. 아, 그렇죠. 저희가 그 청년 창업농이라는 그 정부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만난 우리 청년 창업한 농업인들끼리 모여서 이제 마음을 맞춰갖고 처음에는 정말 여러 가지 6차 산업 인증자들도 3명이나 계시고 저희 17명 조합원들 중에는 종류라면 양상추 종류라고 보시면 되는데 로메인, 뭐 카이피라, 크릴아이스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샐러드 위주로 약간.
네, 약간 예, 샐러드 종류 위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소개해드리면 되나요? 이거 보시면 이래 치커리처럼요. 이렇게 뾰족뾰족 뾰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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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아이는 프릴 아이스의 종류인데 이름이 엄청 많아요. 넓적한 상추처럼 생긴 거는 butterhead 종류라고 보시면 돼요. 1년 내내 먹을 수 있어요. <laughs> 1년 내내 6주만 키우면은 항상 이런 아이를 먹을 수 있는데 노지에서는 이제 뭐 눈 오고 태풍 오고 이러면은 못 먹잖아요. 그리고 노지에서는 이제 해가 막 너무 세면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가지고 금방 상추를 못 먹고 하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은 이제 그러기 전에 이제 6주간 크면은 바로 저희가 먹을 수 있고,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 뭐 수확량은 아마 이게 한 평이라 치면 한 평의 공간에 한 평, 두 평, 세 평, 네 평 이렇게 되니까 한 평에 네 평을 농사 지을 수 있어서 수확량은 더 많을 것 같고요. 생장 속도는 이제 뭐 광량이나 영양분에 따라 다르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6주 사이클을 두고 이제 6주 동안 자라게 해서 이제 수확해서 나가고 이런 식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물이 막 좀 철철 넘치시는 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이제 물에서 이게 흙이 아니고 스폰지거든요. 스폰지에다가 끼워서 이제 물에다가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고객님들이, 손님들이 이제 이걸 뿌리 채로 갖고 가셔도 물에 꼽아놓고 이제 며칠간은 신선하게 드시고 한다더라고요. 이제 요렇게 씨앗을 저희가 심어서요. 육묘를 먼저 합니다.
이렇게 애들이 자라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얘네를 이만큼까지 키우거든요. 요렇게 이만큼 큰 애들은 이제 일정한 크기에 따라서 이제 이쪽 편으로 다 옮겨 심어요. 이제 보고 이제 손님들한테도 다발 채소로도 판매하거든요. 다발 채소 할 때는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밖으로 보여드리고 이제 오케이 하면은 이제 그거 드리고, 이거 싫다 하면 다시 꼽아놓고 딴 거 막 찾아서 이렇게 드리고. 저희는요, 이렇게 풀도 직접 키우고요. 커피랑 차 종류도 하는데 이제 풀을 키워서 샐러드 저쪽에 보면 있거든요. 샐러드를 만들어서 바로 고객님들께 이제 만들어서 판매하는 그런 게 거의 주고요. 이거 자랑해도 돼요?
어떤 상품인가요?
아, 이게 지금 전부 다 청년 농업인들이 지금 다들 가공하고 상품화한 건데, 이거는 이제 상북에서 소 키우고 수도작하는 청년 어린이가, 20대 어린이가 쌀농사를 짓는 건데, 이게 다른 조합에서는 볼 수 없는 조합이에요. 다른 조합은 왜 사과 조합, 뭐 사과 영농조합은 사과만 다 하거든요. 그리고 뭐 배 영농조합은 배만 다 하고, 뭐 마늘 양파는 작목조합은 그 작목만 하는데, 저희는 그냥 뭐 쌀부터 뭐 차, 꿀 안 하는 게 없어요. 다 하기 때문에 좀 특이하고 열정이 넘치는 조합원들이 <laughs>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카페 많이 놀러 와주시고 저희 울주군에 있는 청년 농부들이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응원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laughs> 띠디딘 잉 띠디딘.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laughs>